풍요로운 자연과 함께 공존하는 서대문구 안산 자락길. 다양한 나무와 철새들의 쉼터가 되는 이곳에 새로운 생명의 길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바로 긴 도로를 사이에 두고 오랜 시간 동안 갈라져 있던 두 개의 산, 안산과 인왕산을 잇는 무악재 하늘다리입니다. 천구백칠십이 년 통일로 개통으로 끊어진 무악재 고개가 사십오 년 만에 녹지로 연결됐습니다. 이로써 안산과 인왕산 한양도성길부터 백두대간 한북정맥 북한산까지 자연스럽게 연결돼 다리 그 자체의 생태적 가치를 뛰어넘는 역사의 맥도 이어가고 있습니다.
백악산에서 인왕산, 그리고 안산, 대현동, 아현동, 용마루, 한강으로 이어지는 큰 산의 흐름이 무악재길에 의해서 차단됐었는데 서대문구청과 종로구청이 함께 힘을 합하여 가지고 그 무악재길을 그 안산과 인왕산을 이어주는 오버패스를 만들음으로 인해 가지고 하나의 생활권으로 서로 이렇게 소통할 수 있, 있게 만들어서 매우 고맙습니다.
어, 일단 하늘다리여가지고 이렇게 진짜 하늘을 건너는 것 같은 느낌도 들고, 그리고 또 안산에서 인왕산 넘어올 때 편하게 올 수 있다는 게 안전하기도 하고 차가 없어가지고 그런 게 좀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동물 지나갈 수 있게 옆에 지나갈 수 있도록 그 다리를 이용할 수 있게 배려한다는 점이 좋아, 좋다고 생각했습니다.
산과 산을 잇는 다리는 사람뿐 아니라 동식물도 이용할 수 있어야 한다는 원칙 아래 무악재 하늘다리는 자연이 살아 숨쉬는 생태다리로서 그동안 자연으로부터 받은 고마운 혜택을 조금이나마 되돌려주려 합니다. 삭막한 도심을 가로지르는 생태 통로, 무악재 하늘다리를 건너며 우리는 스스로 만들어 놓은 문명의 이기와 자연이 함께 공존하고 공생하는 삶의 지혜를 찾아갑니다.